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표현입니다. 아, 마음대로 해. 아, 마음대로 해. 어떨 때 이런 말을 쓰죠? 아, 공부하는 말도 마음대로 해. <laughs> 오늘 밤 주인공은 너야 너. 아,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놀려면 놀고 공부하려면 하고 마음대로 해. 이렇게 표현합니다. 随你的便,随你的便. 여기서 아는 글자 두 개 있어요. 여기서 아는 글자 두 개 있어요. 뭐 있어요? 你的,你的. 자, 그리고 이걸 잘 풀이해 드릴게요. 분명히 네이버 사전에는 마음대로 하라가 随便이라고 나와요. 네이버 사전에는 분명히 随便이라고 나와요. 근데 대부분 굉장히 많은 이음절의 중국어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자, 随便 너무 어려운 글자니까 쉬운 걸로 말씀드릴게요. 자, 吃饭. 먹다는 요거 한 개예요. 吃 먹다. 먹다는 요거 한 개예요. 饭은 그냥 밥이라는 목적어예요. 이 밥은 나중에 밥 먹기 싫은 날은 면을 먹을 수도 있고요. 면 먹기 싫은 날은 빵을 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동사가 아니에요. 얘는 얘 옆에 있는 그냥 목적어일 뿐이에요. 자, 요거 그럼 여기로 가볼까요? 쉬운 가볼까요? 随는요, 따를 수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창부수, 뭐 남편은 아내를 따라, 아니 거꾸로인가? 하여튼 누구는 누굴 따라가죠. 그래서 따라갈 수, 따라가는 거니까 얘는 동사예요. 따라가는 게 왜 동사냐? 이거 보세요. 텔레포터 탔잖아요. 요거 텔레포터 탈 거 타고 따라가요. 막 탈 거 타고 따라가는 거니까 동작이에요. 근데 便은 편안할 편자예요. 편안할 편자. 동사가 아니, 동작이 아니야. 그래서 요거를 잘 보면 너의 편함을 따라라. 이해됐어요? 다시 갈까요? 다시 갈까요? 너의 편함을 따라라. 따라라. 동사. 너의 편함을. 그러면 이어보면 随你的便,随你的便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인들이 많이 틀리는 게 随便你. 음, 그건 안 돼. 随便你. 음, 안 돼. 随你的便. 너의 편함을 따라라. 随你的便. 시작. 随你的便.随你的便.随你的便. 근데 만약에 뭐 你 같은 게 없어. 목적어가 없어. 예를 들어서 그냥 마음대로 막 먹어요. 마음대로 시켜요. 마음대로 주문해요. 마음대로 걸어요. 마음대로 받아요. 이런 문장은 목적어가 없죠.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일단 마음대로 먹어요. 随便吃. 그냥 그대로 随便 여기 이런 게 없어. 니나 내나 없어. 그러면 마음대로 먹어. 随便吃.随便吃. 그리고 또 뭐 있죠? 마음대로 시켜. 어, 되게 좋은 친구다. 마음대로 시켜. 그러면 随便点,随便点. 그쵸? 随便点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문장은 니가 딱 껴있으니까 随你的便으로 패턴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随你的便까지 보셨고요. 자, 그러면 요럴 때 쓰는 거예요. 엄마가 공부를 하든지 말든지, 어, 게임을 하든지 말든지 시켜. 네, 네 인생 네가 살아라. 随你的便.
나중에 엄마 원망하지 마. 随你的便,随你的便 쓰면 되고요. 자, 너의 편함을 따르라. 随你的便. 그러면 이럴 때 남자친구가 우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我们吃比萨吧.我们吃比萨吧. 비싸는 비싸니까 피자예요. 我们吃比萨吧. 우리 피자 먹자. 我们吃比萨. 피자 비싸니까 比萨.比萨 피자 比萨.我们吃比萨吧. 그니까 네 마음대로 해. 내 여자친구가 이렇게 말했어. 피자가 먹고 싶은 걸까요? 먹기 싫은 걸까요? <laughs> 자, 중국어보다 어려운 여자 마음 맞추기. 我们吃比萨吧 라고 남자가 얘기했는데 여자가 好,我也想吃比萨 라고 하지 않고 随你的便. 그러면 이 여자는 다른 건 다 먹어도 피자는 먹고 싶지 않다라는 의견을 이렇게 좀 애둘러서 얘기한 거예요. 절대 피자를 시키면 안 됩니다. <laughs> 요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随你的便. 네 마음대로 해, 시기야. <laughs> 내가 뭐가 먹고 싶은지 맞춰봐. 그렇죠. 네가 맞춰봐. 내가 뭐가, 뭐가 먹고 싶은지 그 뜻이에요. 다시 한번 메뉴를 선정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마음대로 하라고 얘기해 보세요. 아, 방송 계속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할까요? 오늘 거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我们要不要说再见?我们要不要说再见? 인사를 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我们要不要说再见?我们要不要说再见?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我们要不要说再见? 그렇죠. 네 마음대로 하세요. 随你的便. 그게 무슨 뜻이야? 왜 내 마음대로 하라고 해? <laughs> 나를 응원해줘야지. 随你的便. 이건 별로 기분 좋은 단어가 아니다. 그렇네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